자, 그러면 한국어 문장에서 이제 품사를 이제 구문 구조별로 이제 품사를 한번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태국어 품사적 위치 구성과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초안 작업이고 이거 훑어보기 편이에요. 자, 자, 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가야 해서, 그쵸? 자, 병원 명사. 그리고 뭐뭐에 라는 부사격 조사. 근데 부사격 조사는 이제 장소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병원의 명사 부사격 조사. 여기에서 이제 태국어로 번역을 하려면 이 부사격 조사 에를 어떤 걸로 대치를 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티라는 장소 전치사, 티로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로 또 대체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제 진료를, 자, 진료가 또 명사. 이게 를이 왔어요. 그렇죠? 이게 를이 와면, 오면은 목적격 조사, 자, 목적을 나타내죠. 뭐 진료를 받으러 가야 하니까. 그래서 이제 받으러에서는 받으러에서 받다의 준동사의 러가 연결어미. 그래서 연결어미죠. 거기에 자, 가야 해서는요, 가다라는 본동사, 그리고 야 하다 라는 자, 의무적 표현을 나타내는 자, 의무적 표현이죠. 가야 해서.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종속절이 성립이 될 수 있게 문장을 종속시켜주고 연결을 해주는 게 어떤 거예요? 자, 바로 자, 해, 해서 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연결 어미가 연결을 시켜줌으로써 하나의 주절을 수식하고 있는 첫 번째 종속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태국어는 이거를 어떻게, 첫 번째 종속절을 태국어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자, 뭐뭐를 해야 해서라는 연결 어미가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은 태국어는 이 연결 어미가 뭐뭐야 해서이죠. 태국어는 그걸 접속사로 대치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เนื่องจาก หรือว่าจะเพราะว่า หรือว่าเพราะ หรือว่าเนื่องด้วย 라는 접속사를 대치시켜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야 해서, 가야 한다라는 자, 뭐뭐를 의무적 표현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려면은 우리는 ต้อง이라는 자, 의무적 표현을 나타내는 조동사 ต้อง을 배치를 시켜주면 돼요. 바로 위치를 시켜, 배치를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진료를 받으러 가다. 자, 받으러 가다 어떻게 해요? 자, ไป 받아, 받다. 뒤에 이제 자, 동사 방향을 나타내는 방향 동사 ไป에서 받으러 가야 해죠. 그래서 누구를 찾으러 가는 거죠. หา라는 찾으러 가다라는 이제 동사를 결합을 시켜서 이제 결합 동사로서 ไปหา 그래서 찾으러 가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사 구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누구를 봐 찾으러 가요? 진료를 받으러 가면 หมอ 라는 목적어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누구 의사. 그래서 우리는 진료를 받으러 갔다 해서 구어체로는요. ต้องไปหาหมอ, 자, ไปหาหมอ예요. 이제 구어체로 하면 ไปหาหมอ로 간단하게 우리는 해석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뭐예요? 한국어의 대조 표현에서는 자, 조사 연결어미, 이유 연결어미 등이 왔는데, 자, 태국어에서는 자, 접속사 대치, ต้อง, 자, 조동사 대치, ไปหา, 자, 동사 구문 대치, 목적어 뭐. 간단하죠. 자, 이거는 태국어는 구문, 하나의 구문 덩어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동사 구문을 만들어주죠. ไปหา. 동사 구문 만들어주고 เนื่องจาก 접속사를 대치했고 목적어로 또 만들어주었어요. ไปหาหมอ. 여기에서 태국어는 이래서 단어의 품사를 알아야 되고, 이 품사가 태국어는 그래서 이제 품 단어의 품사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각각의 단어들이 각각의 기능으로 다른 또 품사로 기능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단어들이 기능하고 있는 품사와 품사에 따른 의미를 아시고 적절하게 조합을 해서 문장 형식에 맞춰서 배치를 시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문장 구문이다. 그래서 그것이 태국어와 한국어의 이제 문장 구문의 구성 성분이 다르다는 차이점이죠. 그렇죠? 그럼 계속해서 보겠습니다.